팬퍼시픽 도전기 Day 3 도복 시합날이 밝았습니다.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 두 잔이나 먹었더니 긴장은 안 되는데 잠이 진짜 안 오더라고요. 평소에는 오후 2시, 3시 이후로는 카페인을 안 먹거든요. 멜버른에 오고 또 금메달 따고 기분 좋고 이러니까 이 맛있는 커피에 좀 취해가지고 커피를 두 잔을 먹었어요. 죽죽커피 가서 한 잔 하고 펠리그리니 가가지고 또 long black 한 잔 하고 멜라토닌을 먹었는데도 잠이 안 와서 뜬 눈으로 한 3시 막 이때까지 있다가 지금 6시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체중을 재보니까 72.25? 감량을 좀 했으면은 페더러도 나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마이너스 70. 체중에 여유가 있어서 식사하고 있습니다. 두세 시간밖에 못 자긴 했지만 지금 기분 상태는 너무 좋고요. 오늘 결과가 어떻든 간에 이거를 가지고 핑계를 대거나 뭐 변명거리로 삼을 생각은 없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Hello, good morning.
Hi, morning. Competing today?
Yes, competing today. Thank you. Pen. 오늘 여기서 기적을 만들고 싶다. 오늘은 또 티셔츠가 다르네? 노기에서 한 장, 도복에서 한 장 기념 티셔츠를 받을 수 있네요. 왠지 한국 선수들은 일찍 와서 몸 풀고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그지?
긴장되네요.
긴장돼?
네.
나는 막상 오니까 막 되게 신난다 그래야 되나?
아, 진짜요?
어.
아, 좋은데요? 제 상대가 앞에.
지환.
아, 안녕하십니까.
야, 오랜만이야, 지환아. 시합하는 거 잘 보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잘하더라. 이 상도덕도 없는 IBJJF들. 야, 지구 반대편에서 날아오는데 그래도 한국인끼리는 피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둘이 오늘 진짜 최고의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다. 화이팅 하자, 둘 다. 화이팅, 화이팅.
See you.
제 첫판 상대가 이제 몸이 안 좋다고 기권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무릴로 아마랄이랑 <laughs> 싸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무릴로 아마랄 1경기 샅샅이 살펴봐서 반드시 이겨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무릴로 아마랄 경기 봤는데 무조건 가드 플레이 해야겠습니다. 저 사람 플랜에 말려 들어가면은 솔직히 너무 가능성이 낮고 close guard 잡히면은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잘하는 half guard를 하기 위해 무조건 가드 잘 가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학!
무릴로랑 경기했고 시원하게 졌습니다. armbar 잡혀서 졌고, 처음에 준비했던 전략 close guard만 주지 말고 무조건 가드 플레이를 하자, 이 전략 수행은 되게 잘했는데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힘 차이가 너무너무 많이 나가지고 겨드랑이 아래로 소매 잡혔을 때 해결이 안 됐어요. Kneebar 기회도 있었고 reverse 앞에서 뒤집을 수 있는 기회도 있었는데 그거를 못 살렸어요. 쫄아가지고. 그게 너무 후회되고, 기무라 잡힌 것도 사실 잡힐 만한 게 아니었는데 털려 있으니까 너무 어이없게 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아쉽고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었는데 못하니까 이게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앱솔 신청하라 했어? 신청?
아니요.
왜?
아니, 아까 마지막에 submission 걸리면서 무릎 살짝 꺾여서 상태 살짝만 보고 생각해 보려고요. 원래 앱솔도 무조건 하려고 했었는데.
먼저 간다.
지금 가세요, 형님?
아니, 앱솔 신청하러.
아, 오, 해야 돼.
<laughs> 오스 오스. 나도 입상이네. 그러고 보니까 입상이네. <laughs> 야, 지고 받는 메달이지만 이제는 웃으면서 받을 수 있다.
사진 한번 찍어주시죠.
메달이 어디냐?
이거 네, 하시게요?
24시간 걸려서 왔는데.
그거 할 거야? 우리 시드니에서 체육관 하시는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앱솔에서 안 만나길.
제가 안 만날 거야.
아. <laughs> 지환이 아까 시합 전에는 긴장해서 이제 말이 없었는데 시합 끝나니까 예, 입이 터졌어요.
네. 제가 시합 전에 긴장을 정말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또 첫 판에 승부씨 만난다고 너무 긴장을 했는데 끝나니까 지금 후련하고, 아니, 또 한국에서 이렇게 멀리 호주까지 해서 같은 한국 분들 시합에서 만나면 너무 반갑고 행복합니다. 아, 저 이긴 친구예요.
Hey, what's your name?
My name's Thiago Tiz.
Tiago.
Yeah.
Ah, Tiago Tiz.
Yes.
Yes, you do really well.
Thank you so much.
엄청 빠르고 파워풀하고, 아, 또 어리 저보다 저 띠동갑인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I want to visit Korea one day.
아,
<laughs> It's good jiu-jitsu over there, like a lot.
Yes, visit Korea later. Come to Korea.
Come to Korea. That's on the plans, yeah. Money. <laughs> Thank you.
아, 2년 전에 제가 챔피언이었었는데 이 친구한테 챔피언의 자리를 뺏겼네요. 2 years ago, 아, 뱀퍼스 챔피언.
지환이 시합 끝나니까 말이 굉장히 많은데?
아,
<laughs> 이렇게 시합 끝나고 상대 선수랑 웃으면서 대화도 하고 이러는 게 또 이 주짓수가 가지고 있는 시합의 재미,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저도 지긴 했지만 정확히 뭐가 부족했고 뭐가 안 됐고 이런 게 명확하게 보이니까 아쉬운 마음이랑 별개로 기분 좋게 졌어요. 앞으로도 저는 계속 시합을 할 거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발견한 나의 부족한 부분, 내가 잘한 부분들 더 갈고 닦아가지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Absolute도 해야죠. Absolute.
생각해보겠습니다.
<laughs> Can I film us?
Yeah.
25 World Master Champion.
Can I ask you how old are you?
32.
32.
30, almost 33.
세민이 형.
Semi? Huh.
Because I'm older than you.
Yeah, <laughs> but my son, it looks younger than me.
<laughs> It's Korean culture. 오케이. 유교사상 주입 완료. 정철이는 첫 판 멋있게 이기고 두 번째 판에서 아리엘 타박 만났는데 계속 걱정하던 부분이 동점이면 무조건 아리 손 들어준다.
네.
진짜 얻어 하나라도 땄으면 했는데 그렇게 쉬운 상대가 아니었네요. 아리가 잘하기도 했고. 아무튼 그래서 정철이는 미들급 2위. 저는 운 좋게 첫판 상대가 기권을 해서 세미파이널에서 armbar 잡혀서 졌고요. 1패하고 3등 메달 수집 성공. 그리고 승문이는 이제 고배를 마시게 됐습니다. 근데 셋 다 Absolute open class 신청했고요. 이제 한 4시간 뒤에 시작한다 그래서 밥 좀 먹고 간밤에 못 잤던 잠을 좀 보충하고 와서 두 번째 기회, 이것은 기적을 만들어낼 두 번째 기회다. 두 번째 기회는 살려보겠습니다. 혹시 open class에서 우리 셋 중에 뭐 두 명이 붙더라도 진짜 선의의 경쟁.
네. 네. 집 가서 삐지지 말기.
삐지지 말기.
<laughs>
내가 삐질 확률이 제일 큰데 삐져도 티내지 말기.
저도 비슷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끼리 싸우면은 그 Fight of the Night 최고의 경기를 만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할 것.
그러면 그럼 저희 내기 하나 할까요?
무슨 얘기?
앱솔에서 시간이랑 포인트랑 해서 꼴찌가 오늘 밤에 맥주 사기?
응. 와, 배려 안 해주는 거 아니야, 승문아?
<laughs>
첫판 울트라이 만나면 어떡해요?
<laughs>
<laughs>